열왕기하 1장 9절로 18절 <clears throat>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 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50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왕이 다시 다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을지라다 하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왕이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낸지라. 셋째 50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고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하게 보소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에 50부장 둘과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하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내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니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리나. 왕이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둘째 해였더라. 아하시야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모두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네, 아하시야가 죽게 될 만한 그런 중병이 낙상으로 인하여 찾아오고, 그는 에그론에 사람을 보내어서 자기가 살겠는가 죽겠는가 점을 치는 이런 일들을 하게 되죠. 그러다가 그렇게 바알세붑에 물으려 갔던 사람이 엘리야 선지자를 만나고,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그 왕이 더 이상 살지 못할 것이다. 침상에서 다시는 내려오지 못하고 아하시야가 죽을 것이다라고 소식을 전합니다. 그때 아하시야 왕이 엘리야를 데리고 오라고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두 번에 걸쳐서 50부장과 50명의 군사를 보냈는데, 엘리야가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이들을 불사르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부탁을 했고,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행하셔서 두 번에 걸쳐서 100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한꺼번에 죽게 됩니다. 그런데 아하시야도 멈추지 않고 세 번째 또 50부장과 50명의 군사를 보냅니다. 올라와서 왕의 얼굴을 봐달라고. 그런데 이 세 번째 왔던 이 50부장과 군사들은 좀 태도가 달랐습니다. 그 태도는 엘리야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하게 보소서, 이렇게 간청을 합니다. 사실 아하시야도 그리고 이 50명과 50부장도 마찬가지로 이 엘리야가 누구인가에 대한 인식을 분명히 해야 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엘리야는 그냥 사람이나 선지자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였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이고 싶었던 거예요. 지금 이들은 엘리야 앞에서 무엇을 잘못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잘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바르지 못한 태도, 그리고 에그론에 물으러 사람을 보냈던 이 일련의 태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거죠. 어쩌면 이들이 가진 태도는 이방신에게는 구걸하듯 찾아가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완고하고 고집불통인 그러한 태도였죠. 그래서 그들은 100여 명의 사람이 하늘로부터 내리는 불로 인하여 죽음을 면치 못하게 됩니다. 세 번째 보내진 사람들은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구나. 엘리야 앞에 엎드리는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이제 두 번에 걸친 100여 명의 사람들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었다, 그 말이죠. 우리는 참 미련하죠. 어떤 큰 아픔이 거듭 우리에게 다가오고 난 다음에야 비로소 우리가 아주 중요한 사실들을 깨닫게 되는 어리석고 미련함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우리는 우리의 삶에 다가온 환경들을 잘 파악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무슨 뜻인지, 왜 우리 앞에 당도했는지 잘 몰라요. 그 당시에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같이 살아야 돼요. 겸손하게. 오만하지 말고 완고하지 말고 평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인식해야 되죠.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말씀하시고 다시 두려워하지 말고 왕에게로 가라 이렇게 말하고, 엘리야는 왕에게 가서 비로소 하나님이 왜 이런 일을 하시는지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죠. 예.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아하시야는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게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주 간결하지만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잘 모른다. 우리에게 당도한 오늘이라는 삶을 우리는 모릅니다. 이것이 내게 약이 되는지 독이 되는지 몰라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같이 살아야 돼요. 네. 세상은 우리에게 독인지 약인지 모른다니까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야지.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야지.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살아야지. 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며 선하시니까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의 방법, 세상에 물으려고 이곳저곳 기웃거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겸손하게, 하나님, 우리는 부족하고 미련합니다. 우리가 잘못 선택할지라도 하나님이 바른 길로 우리를 인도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머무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우리 앞에 당도한 오늘이라는 삶을 잘 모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약이 될지 독이 될지, 우리를 살리는 일인지 죽이는 일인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겸손히 엎드려서 하나님, 우리가 가는 길을 이끌어 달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입니다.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사는 길로 인도하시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겸손함으로 주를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귀 기울이고 눈을 집중하여 주님의 사람답게 살아낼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